자, 오늘 이제 임진왜란과 관련돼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부득이 수업 때 진행해야 되는 활동이 있어서 선생님이 약속했죠. 2시간은 강의를 좀 하고 1시간을 뭔가 좀 활동으로 좀 진행을 하겠다. 그래서 임진왜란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한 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좀 유튜브 영상으로 전환을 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학습지 같은 경우 선생님 미리 그 각반 역사 반장에게 부탁을 해서 배부를 하였습니다. 참고하십시오. 혹시라도 못 받은 친구는. 네, PPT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공유를 해야 되는데 왜 공유가 안 될까? 잠깐만요, 여러분. 한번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뭐지? 네, 지금 이거 슬라이드 쇼로 했을 때 지금 이게 안 되네. 슬라이드 쇼. 네, 이제 되나? 오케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 네, 일본의 침략을 막아내다 저 관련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질문, 네, 큰 질문을 여러분 이렇게 하나씩 하면서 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늘 역사 단어 길라잡이라고 우리 학습지 보시면 맨 첫 번째 파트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교과서를 미리 사전에 샅샅이 읽어보고 여러분이 모를 만한 단어를 찾아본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 그 단어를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교과서를 스스로 읽어보셔야 돼. 그 정도의 성실성은 갖고 계셔야 합니다. 잔소리 좀 합니다. 자, 왜란은 누가 극복하였는가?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왜란은, 임진왜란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미지나 뭐 미리 알고 있는 지식이 있을 텐데 과연 누가 극복시켰습니까? 보통 여러분 생각하는 거는 뭐 이런 걸 것 같아요. 이순신 장군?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네, 이순신 장군 이런 영웅들에 의해서 임진왜란을 우리가 극복했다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또 뭐 이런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조승훈, 이여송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식 한자 발음으로 이렇게 나타내서 이런 건데 우리 명나라 사람입니다. 주승훈, 아니, 에셈 이렇게 선생님도 정확히 몰라요. 네, 중국어를 모르는데 뭐 이런 친구들이 나타나서 외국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임진왜란을 극복한 게 아닌가라고 이야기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왜란은 누가 극복하는지 여러분 한번 이 질문에 여러분 계속 가져가시고요. 우리 끝까지 말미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 까먹지 마세요. 네. 뭐 이런 생각을 또 하는 친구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사람 누굴까요? 네. 우리 일본풍의 그림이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야리야리한 게 일본 사람이죠. 네. 이 사람 바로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봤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임진왜란의 일본군의 사실상의 최고 그런 높은 사람이었죠. 대빵이었죠. 이 사람이 결국 죽음으로써 임진왜란이 자연스럽게 극복된 거 아닌가요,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과연 그런지 한번 우리 좀 생각을 좀 해보죠. 네.
일단 여러분 먼저 이제 시대 구분부터 해야 합니다. 여러분 조선 왕조는요, 우리가 이렇게 알듯이 1392년부터 그다음에 우리 일본한테 망하는 1910년까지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1392. 그다음에 1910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실제로 계산을 여러 가지 해보면요. 여러분 몇 년 정도 나옵니까? 한번 여러분 숫자 한번 이렇게 세보세요. 네. 계산을 못하네. 네. <laughs> 잠깐만요. 선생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1392니까 여기다가 500년 더하면 1892년이죠. 그러니까 500 플러스 92년에 18년 더하면 518년 정도 되나요? 네, 약간 500년 좀 넘는 시기예요. 이거를 여러분 이 518년을 낱낱이 이해하면 너무 힘들잖아. 네. 1392년에 무슨 일 있고 93년에 무슨 일 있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어려우니까 시대를 대략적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보통 앞에 있는 전기, 그 다음에 후기 이렇게 나누는데 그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임진왜란이에요. 그래서 임진왜란이 여러분 1592년에 일어났거든요. 딱 조선이 건국하고 200년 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 200년, 뒤에 이제 300년을 이렇게 나눠서 조선 전기, 조선 후기라고 합니다. 일단 이 임진왜란이 뭔가 조선 전기와 후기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켰다라는 걸 여러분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사건이 아니면 그걸 기점으로 나누지 않겠죠. 네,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나름대로 인생에서 여러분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뭔가 계기가 있을 겁니다. 그걸 기준으로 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무슨 예를 들어볼까? 네, 호황이가 있었다고 칩시다. 호황이가 원래는 예를 들면 여러분 공부를 못했다고 쳐봐요. 네, 공부를 못했어. 근데 어느 순간 <laughs> 오늘 학교에서 있었던 일인데 승현이가 호황이한테 약간 좀 겐세이를 많이 걸더라고요. 물론 친해서 그런 거겠지만. 그래서 예를 들면 호황이가 원래 공부를 못했는데 표승현이 자꾸 이렇게 자극을 주니까 호황이가 각성을 했어요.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부터 공부를 잘합니다. 그럼 호황이 인생에서는 표승현이 자극을 준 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겠죠. 일종의 임진왜란 같은 사건이죠. 그러면 호황이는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주변 사람들한테. 나 이호왕, 표승현의 비난 사건 이후부터 나는 이전의 이호왕과 이후의 이호왕은 다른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전기 이호왕, 후기 이호왕이 되는 겁니다. 그 기준이 바로 표승현의 이호왕 공격 사건 이런 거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전기 후기로 나눠지는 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그 기점에 있는 임진왜란은 굉장히 조선 역사에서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해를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승현이 미안해요. 호왕이도 미안합니다. 좀 예를 들기 위해서 좀 여러분 이해하기 쉬우라고 선생님 설명해봤습니다. 넘어가고요. 네. 좋아요. 네, 여러분이 좀 임진왜란에 대해서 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왜란은 어떻게 소비되는가? 여러분들 이제 먼저 보통 이런 영화들 여러분 드라마 본 적 있죠? 뭐 대리꾼이라던가 불멸의 이순신, 그리고 우리 최민식 주연의 명량 뭐 이런 영화도 봤고요. 최근에 뭐 이런 것도 봤을 거예요. 네. 한산. 박해일 주연의 한산이란. 선생님 개인적으로 그 변요한이 역할했던 와키자카 야스하루 역이 굉장히 좀 오히려 인상적이었던 좀 기억이 납니다. 보통 여러분 이제 임진왜란 하면 우리가 기억하는 게 이렇게 이순신과 같은 영웅을 떠올리거나 아니면 최근에 이 대리꾼은 굉장히 예외적인 영화였어요. 뭔가 그런 영웅과 관련된 게 아니라 조금 더 일상적인 백성과 관련된 내용도 영화로서 소비가 된다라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주류는 뭔가 임진왜란 하면 백성들의 고충, 힘듦, 피해 이것보다는 뭔가 아직도 좀 여전히 영웅 중심의 우리가 이야기들을 좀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임진왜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임진왜란이 일단 일어났던 계기는요. 여러분 아까 그 우리 사진 봤었죠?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을 통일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원래 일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일본 열도인데 각 지역마다 이렇게 조그맣게 쪼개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마다 다이묘라고 하는 영주들이 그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일본도 봉건제로 이뤘었죠. 근데 걔네들이 이렇게 서로 계속 싸우다가 결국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의해서 이 전국 시대가 통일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계속 싸우던 그 직업 군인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군인들이 이제 통일이 됐어. 그러면 걔네들이 이제 무슨 신세야? 실업자가 되죠. 실업자. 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실업자가 되니까 돈을 못 벌잖아. 그러니까 불만이 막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 같은 경우 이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야, 우리 일본에서 제일 가까운 땅이 어디냐? 거기를 공격하자. 전쟁하면 얘네들 불만 없어지겠지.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그 조선 땅을 차지하면 그 지역을 공을 세운 애들한테 나눠줘가지고 불만을 없애버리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조선을 공격을 하게 되고요. 그게 바로 왜란의 시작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얼핏 역사를 공부한 친구들은 이제 선조에 대한 비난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선조라는 사람이 임진왜란이 터지고 바로 이제 도망을 가거든요. 한양을 떠나서 저쪽 거의 중국까지 도망을 가려고 합니다. 혼자 백성들을 버리고. 그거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왕으로서의 행동에 대해서는 비난을 해야 합니다. 우리 선조 임금에 대해서. 그렇지만 어쨌든 선조 때문에 임진왜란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임진왜란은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욕은 히데요시한테 해야 돼요. 거기다 플러스 선조의 처신이 잘못되었다 정도 비판이 되는 거지, 선조 때문에 임진왜란이 막 일어나고 막 조선이 망했다까지 이야기하는 거는 좀 과도한 해석이 아닌가라고 선생님이 좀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임진왜란에서 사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네, 옆 선생님이 옆반에 쳐들어가고 싶어. 옆반에 쳐들어가고 싶은데 자 보세요. 옆반이 만만해. 그럼 쳐들어가겠죠. 근데 옆반이 안 만만해. 그러면 쉽게 쳐들어갈 수 있습니까? 못해요. 예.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힘이 세. 그러면 자신 있게 쳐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선생님이 힘이 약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신 있게 갈 수 있겠어? 못 가. 일단 힘을 키워야 돼. 그러니까 일본이 애초에 좀 어느 정도 힘이 있었고 조선이 힘이 약화된 배경이 있는 거예요. 임진왜란이 일어난 데에는. 무엇보다 여러분 왼쪽에 있는 것처럼 왼쪽에 사진 보이죠? 우리 김응수 배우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여러분 잘 아는 조총이라는 겁니다. 조총. 조총이라는 게 이제 일본의 유럽에서 수입이 됩니다. 이 조총이라는 게 여러분 뭐냐면요. 여러분 무대포라는 말 들어봤어요? 야, 이 무대포야 라는 말 하죠. 그게 바로 이 조총이거든요. 무대포라는 말.
일본에서 전국시대 때 이제 원래 일본도 조총을 사용하지 않고 똑같습니다. 말을 탄 기사들끼리 기병전을 하는 거였어요. 이게 총, 칼로 이렇게 활로. 근데 어느 날 어떤 지역에 그 유럽에서 이제 조총이 전래되면서 그 지역 사람들은 조총을 갖게 됩니다. 이 다이묘는 보면 힘이 세지겠죠. 전국시대 때. 그러니까 이제 백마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는 한 부대는 총을 들고 이렇게 총을 겨누고 있고요. 그와 맞서는 한 부대는 말 타고 칼을 들고 막 이렇게 따그닥 따그닥 하고 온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 그럼 여러분 조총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걔네 말 타고 달려드는 애들 어이가 있어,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죠. 총 쏘면 다 뒤지는데. 예. 그래서 이 조총 쓰는 사람들이 걔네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조총이 여러분 한자로 철포라는 뜻이거든요. 철로 만든 대포다. 그거를 일본 발음으로 하면 대뽀예요. 대뽀, 대뽀. 그러니까 그 조총 가진 사람 입장에서 그 조총도 없이 말로 달려드는 사람이 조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대뽀가 없을 무, 무대뽀. 예, 그러니까 조총도 안 들고 달려드는 무대뽀다 라고 해서 이 무대뽀 같은 무모한 인간들. 그래서 무대뽀란 말이 여기서 기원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왜란 같은 경우 이제 일본이 조총을 가지고 자신감이 커지고 반대로 이제 조선 같은 경우 굉장히 힘이 약화된 상황에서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그것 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일단 조선이 좀 약화된 데는 그게 있어요. 아까 이제 조선 전기가 계속되면서 이게 굉장히 오랜 기간이 조선 전기가 유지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군사 제도가 굉장히 해이해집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거의 의무병 제도를 이제 갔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돈 내고 군대를 안 가요. 그러다 보니까 군사 수가 줄어들고 너무 평화가 지속되다 보니까 문제가 되죠. 약 1392년부터 1592년까지 200년간 평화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쟁 준비를 안 합니다. 그리고 붕당 간에 대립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도 이제 나타나게 되죠. 그에 비해서 일본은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그 힘을 조선 정벌로 활용을 했던 겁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일본 침입과 관련된 좀 그림을 좀 선생님 보려고 하는데 이건 선생님이 QR코드를 활용해서 본 수업 때 좀 이제 해볼 겁니다. 이제 동래부 순절도라고 해서 이제 관련된 내용인데 이거는 조금 미루고요. 우리 역사 부장님은, 역사 반장님은 본 수업 때 선생님 그 동래부 순절도 QR코드 해야 돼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순서대로 나와야 되는데 망했네. 네, 여러분 다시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시는 것처럼요, 그 이제 임진왜란 당시에 이제 모습입니다. 원래 이제 일본은 여기서 이제 쳐들어올 거 아니에요. 여기서 들어와서 부산을 거쳐서 이렇게 쑥 올라오는 체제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이쪽에서 평양 지역, 우리 지금의 북한 지역까지 올라가고요. 함경도 지역까지 해가지고 사실상 백두산 근처까지 일본군이 올라옵니다. 사실상 조선군이 처음에 완전 수세에 몰리고 한반도가 거의 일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조선 사람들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무엇보다 가장 큰 거는요, 바로 이 이순신 장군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순신 장군의 이 한반도 남부의 바다에서 일본군을 격퇴하게 돼요. 물론 일단 육군이 아니라 수군이기 때문에 한계는 존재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육군을 가지고 내부로 들어가서 영토를 다시 뺏어와야 어쨌든 전쟁이 끝나는 건데 수군이다 보니까 그건 못했어요. 다만 여러분 수군의 장점이 뭘까요? 수군이 이렇게 활약을 함으로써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네, 일본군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올라가야 되잖아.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전쟁을 계속하려면 뭐가 필요해? 밥 먹어야 되잖아. 근데 보급을 하려면 이 바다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 왜냐면 육로로 가면 너무 오래 걸려. 그러다 보니까 바다로 가야 되는데 지금 누가 막고 있어? 네, 이순신이 막아버렸죠. 이 온갖 전투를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네, 이순신이 이 전라도 지역을 지켜내고, 네, 이 전라도 지역을 지켜내고, 이 전라도가 왜냐면 곡창지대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조선 사람들은 식량을 일본한테 안 뺏기고 또 이제 조선도 이 전라도 지역이 유지가 되니까 그래서 그나마 조선이 이제 커버가 되는 겁니다. 네, 이순신 장군의 활약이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었다. 그래서 이순신이 위대한 것이다 라고 좀 일단 이야기를 하고요. 이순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뭐 충주 전투에서 신립이 패하고 상주 전투에서 이일이 패하고 우리 조선의 육군, 관군들은 이렇게 일본한테 발리는데 우리 각 지역에서 여러분 의병이라는 존재들이 나타납니다. 정문부의 북관 대첩, 임진왜란 4대 대첩 중에 하나죠. 휴정, 유정 뭐 이런 유정이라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 아는 그 사명당, 사명대사입니다. 이런 스님들이 산에서 의병을 일으켜서 승병을 일으켜서 승군을 일으켜서 일본과 싸우고요. 고경명, 조원영규, 곽재우 유명하죠. 정인홍 이런 사람들이 의병을 일으켜서 일본군과 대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해서 반격을 하니까 관군도 굉장히 파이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서울의 행주산성 지역에서 권율이 행주대첩을 통해서 일본군을 격퇴하고요. 이 김시민도 결국 죽긴 하지만 이 진주에서 일본군을 무찔러서 일본군이 전라도로 들어오는 것을 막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진주대첩에서 졌어. 그래서 일본군이 진주 넘어서 전라도 들어와. 그럼 어떻게 돼? 네, 이순신 장군도 네, 육군에서 여기 진주를 뺏겼어. 그럼 여기 들어올 거 아니야, 전라도로. 그럼 이순신 장군도 버틸 수가 없어요. 계속 바다 그 배 위에서만 있을 수는 없잖아. 사람들 다 토하고 그러면 죽을 텐데. 네, 그래서 이 진주대첩이 이순신 장군을 살린 것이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본군이 파죽지세로 공격해서 조선군이 밀리다가 나중에 의병이 등장하고요. 그다음에 이순신의 수군이 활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관군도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거는 그리고 보세요. 이 조승훈과 이여송이라고 돼 있죠. 이 명나라 군대가 조선을 도와주기 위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평양을 수복을 하고요. 한성 지역까지 이제 수복을 해서 서울까지 다시 탈환을 하게 됩니다. 선조 같은 경우 이제 찌질하게 의주까지 바로 명나라 지역까지 여차하면 들어가려고 의주 지역까지 가서 피난을 했던 모습을 보이게 되죠. 네, 이순신 얘기를 했고요. 네, 여러분 혹시 이순신의 실제 모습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가려놨는데 왼쪽은 이제 우리가 아는 이순신 장군 초상화고요. 오른쪽은 이제 실제 거의 이순신 장군과 흡사할 거다라고 하는 이제 초상화입니다. 궁금하죠? 여러분 한번 선생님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을까? 멋있을까? 카리스마가 있을까? 이렇게 생기셨어요. 네, 왼쪽이 거의 지금 실제 모습으로 거의 추측이 됩니다. 좀 실망했나요? 네, 그 박해일 뭐 이런 사람 보다가 네, 이순신이요. 네, 재밌자고 한번 본 거고요. 근데 이렇게 일본군이 처음에 이기다가 이제 명나라가 들어와서 이 한성 지역 정도에서 이제 일본군과 명나라군이 이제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교착은 어느 누구도 압도하지 못하고 비슷한 수준이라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명나라가 지금 자기 병사들 희생하면서 도와준 거잖아. 근데 명나라 입장에서는 끝까지 도와주고 싶겠어? 끝까지 도와줬다가 자기 병사들 더 희생될 텐데. 그래서 명나라는 되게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거고 어떻게 보면 명나라 입장에서 합리적인 거죠. 얘네들은 여기서 일본군과 화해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조선 정부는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리고 일본군 입장에서도 화해를 해서 나쁠 게 없는 게 일단 뭐 조선을 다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여기 반 정도라도 한성 밑에 반 정도라도 차지하면 뭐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일본과 명나라가 서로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조선은 빠져 있었어요. 네, 조선은 빠지고 일본과 명나라만 이렇게 화해를 합니다. 그래서 명나라의 심유경이라는 사람, 일본의 고니시라는 사람, 네, 우리나라 복장이 아니죠. 둘이 이렇게 외교 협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조선인들은 어이가 없었죠. 아니 우리나라에서 좀 싸우고 있는데 왜 우리만 빠지냐? 빡치네 이러고 있었죠. 근데 여러분 이게 비슷한 게 한 번 또 있었어요. 한국전쟁 때인데 6.25 때인데 여러분 보시면 6.25 때 보세요. 네, 지금 이 6.25 휴전 협상 내용입니다. 이 휴전 협상에 사인한 사람 한번 보세요. 사인한 사람. 네, 김일성 사인 있고요. 북한에. 그리고 중국군, 네, 중국 인민군, 북한군을 도와줬죠. 얘네 사인이 있어. 근데 유엔군 사인 있죠. 그러니까 미국군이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우리나라 군대 사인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나라 군대만 없이 휴전 협상을 진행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약소국은요, 늘 이렇게 소외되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힘을 기르는 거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고요. 1593년부터 사실상 휴전 상태로 계속 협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그 협상은 곧 결렬되고 말아요. 왜냐하면 일본에서는요, 히데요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고니시한테 명령을 내립니다. 야, 명나라 황제의 딸인 공주를 내놔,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조선 반도의 조선의 절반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데 조선이 들어줄 턱이 없죠. 그리고 명나라 입장에서도 황제가 뭐하러 자기 딸을 저 일본에 보내줘. 네. 그래서 이제 이 협상은 결렬이 되고 말고요. 결국 다시 일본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을 받아서 또 쳐들어옵니다. 그게 여러분 바로 다시 란이 일어났다. 정유란에 다시 일어났다. 그래서 정유재란입니다. 그래서 1597년에 이 휴전협상이 깨지고 다시 임진왜란 시즌2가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뭐 이거는 사실상 이순신 장군의 활약과 함께 거의 끝나고요. 이 정유재란의 마지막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하면서 일본군이 물러나고, 이 물러나는 일본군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을 펼치고 결국 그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이 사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임진왜란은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임진왜란의 한번 피해를 보죠. 임진왜란 당시 이제 일본군이 저 함경도 평안도 지역까지 다 차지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는 것처럼 인구가 굉장히 감소합니다. 네, 일본군이 조선 사람들을 죽인 다음에 귀랑 코를 잘랐대. 그래서 일본에 가면요, 조선인 코 무덤이 있습니다. 조선인 귀 무덤이 있어요. 왜냐하면 공을 세웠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잖아. 시체를 들고 가면 너무 무겁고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코나 귀를 잘라가지고 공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조선 사람들을 많이 죽였는지. 그리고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토지도 굉장히 황폐화됩니다. 170만 결이나 되는 많은 토지가 54만 결로 3분의 1 가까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또 이제 조선뿐만 아니라 또 어떤 일이 있냐면 일본 같은 경우는요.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나서요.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이 새로운 막부를 열게 됩니다. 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패배하고 도쿠가와가 일어나게 되고요. 중국 같은 경우, 자 여러분 이제 명나라가 우리나라 도와주느라 돈을 겁나 많이 썼어. 이제 명나라 힘 더 세져 아니면 약해져? 예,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약해지고요. 이 북방에 이 백두산 근처에 살던 이 여진족의 힘이 세지면서 이후에 청나라가 발전하는 계기가 되죠. 그리고 이후에 우리 공부할 이 병자호란 관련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다시 정리해보죠. 우리 맨 처음 질문 기억납니까? 네, 임진왜란 극복한 건 영웅들 덕분이다? 네, 이렇게 명나라 덕분이다? 아니면 의병장? 아니면 관군 덕분이다? 선생님은 달라요. 네, 이 임진왜란 극복한 거는요. 네, 바로 이 전투를 수행할 수 있었던 의병들 밑에 있는 기층민들 그리고 조선 정부를 어쨌든 지원했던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성공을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생각을 역시 해보기 바래요. 여러분 일본은요 이 임진왜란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그 강조했던 이유는 왜냐면 우리 나중에 식민사관이라고 그러죠. 조선을 나중에 먹고 나서 뭔가 우리가 예전에 너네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 뭐 또 먹어도 돼 이런 논리를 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임진왜란을 일본에서 굉장히 강조했고 이게 나중에 우리 일제강점기 때 식민사관으로 발전하게 되죠. 네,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이제 관련 내용 선생님이 이렇게 요약을 해놨으니까 이 내용도 잘 보시고 여기 문화교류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꼭 뭐 피해만 본 건 아니고요. 이 조선이 이렇게 피해를 당한 대신 이제 일본에서 또 건너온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담배 같은 게 일본에서 건너왔고 또 이제 명나라가 이제 은을 이제 화폐로 썼는데 은도 굉장히 이제 조선에서 이제 활발하게 사용되는 하나의 계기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 이제 에도막부, 아까 우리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요토미 물러나고 이 도쿠가와가 드러난 걸 에도막부라고 하는데 이 에도막부는 조선이랑 화해를 하려고 해요. 왜냐면 도요토미랑 선을 긋고 싶었거든. 손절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화해를 하려고 조선한테 야 조선아 우리 너네 사신 좀 보내줘 라고 해서 조선이 보낸 게 바로 통신사라는 겁니다. 조선통신사라 해서 조선이 일본의 통신사라는 사절단을 보내서 문화 교류를 활발하게 하게 됩니다. 통신사 굉장히 한일 관계에서 중요한 거니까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네, 화면 공유를 좀 잠깐만 좀 다시 해보도록 할까요? 네, 화면 공유를 잠깐만 해서 네, 여러분 이제 관련 내용들 잘 채워보시고요. 임진왜란 제대로 기억하는 법 선생님이 좀 문제 의식을 작성을 했고요. 여러분 이거 관련해서 좀 잘 초성을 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길면 힘드니까 여기까지. 네, 수고했습니다.